셋째 날 삼. 다음은 보상하지 않는 손해. 시험에 괄호 넣기로 출제된 적이 있다고 한다. 그냥 눈으로만 봐두자. 일. 적과 종료 이전. 가 계약자, 피보험자 또는 이들의 법정 대리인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손해. 나 제초 작업, 시비관리 등 통상적인 영농활동을 하지 않아 발생한 손해. 다 원인의 직간접을 묻지 않고 병해충으로 발생한 손해. 라 보상하지 않는 재해로 제방, 댐 등이 붕괴되어 발생한 손해. 마하우스, 부대시설 등의 노후 및 하자로 생긴 손해. 바 계약 체결 시점 현재 기상청에서 발령하고 있는 기상특보. 발령 지역의 기상특보 관련 재해로 인한 손해. 사 보상하는 자연재해로 인하여 발생한 동록 등 간접손해. 자, 식물방역법 제삼십육 조방제명령 등의 의거 금지. 병해충인 과수, 화상병 발생에 의한 폐원으로 인한 손해 및 정부 및 공공기관의 매립으로 발생한 손해. 차 전쟁, 혁명, 내란, 사변, 폭동, 소요, 노동쟁의, 기타 이들과 유사한 사태로 생긴 손해. 이 적과 종료 이후 가 계약자, 피보험자 또는 이들의 법정 대리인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한 손해. 나 수확기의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수확하지 못하여 발생한 손해. 다 제초 작업, 시비관리 등 통상적인 영농활동을 하지 않아 발생한 손해. 라 원인의 직간접을 묻지 않고 병해충으로 발생한 손해. 마 보상하지 않는 재해로 제방, 댐 등이 붕괴되어 발생한 손해. 바 최대 순간풍속 십사 엠에스이씨 미만의 바람으로 발생한 손해. 사 보장하는 자연재해로 인하여 발생한 동록과실에 발생하는 검은 반점병 등 간접손해. 아 가히 보상하는 재해에 해당하지 않은 재해로 발생한 손해. 자 저장한 과실에서 나타나는 손해. 차 저장성 약화, 과실경도 약화 등 육안으로 판별되지 않는 손해. 카 농업인의 부적절한 잎소지잎 제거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. 타 병으로 인해 낙엽이 발생하여 태양광의 과실이 노출됨으로써 발생한 손해. 파 식물방역법 제삼십육 조방 제명령 등의 의거 금지. 병해충인 과수, 화상병 발생에 의한 폐원으로 인한 손해 및 정부 및 공공기관의 매립으로 발생한 손해. 하 전쟁, 혁명, 내란, 사변, 폭동, 소요, 노동쟁의, 기타 이들과 유사한 사태로 생긴 손해. 이건 진짜 대충 훑고 지나갔다. 갑자기 집에 가고 싶다. 가자.